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쿤입니다. 이번에 제가 다시 군단의 심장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군단의 심장 어려운 캠페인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아주 어려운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날 잡아서 한번 어- 아주 어려움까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려움 위주로 해가지고 캠페인 업, 그 전투 플레이 업적만 해보도록 할게요. 스토리 업적은 뭐 제가 할 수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딱히 어려운 건 아니라서 아마 안 하는 쪽에 가깝지 않을까 싶은, 싶습니다. 어려움 난이도 마스터 업적, 마스터 업적이 아니라 <laughs> 업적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군대는 초토화되고 세계는 불타리라. 오랜 기다림 끝에 이 세계에서 복수는 내 것이 되리니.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자, 프롤로그. 칼날 여왕의 실종과 함께 적의 군단은 뿔뿔이 흩어졌다. 짐 레이너의 바, 반란군은 워필드 장군과 차, 자치령 차행성, 자치령을 차행성에 남겨둔 채 사라 케리건을 데리고 행성 밖으로 몰래 빠져나왔고, 그 와중에 강력한 젤나가 유물은 어디론가 사라졌다. 우모자 보호령의 비밀기지에서 레이너와 발레리아 황태자는 케리건이 완전히 인간으로 돌아왔는지 확인하는 실험을 시작했다. 하지만 시간이 없다. 맹스크 황제의 부대가 쿠프룰루 전구역을 돌며 자치령이 가장 증오하는 적을 끈질기게 추적하고 있었으니 그 적의 이름은 사라 케리건.
이봐, 문 열어.
황태자님의 명령입니다. 아무도.
문 열라고.
어서 오시오, 사령관.
발레리안,
알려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분 후에 실험을 시작합니다.
할 실험이 있으면 지금 다 해. 이게 마지막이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나?
알겠어.
오늘 밤에 여기 같이 떠날 거야.
좋아. 같이 맹스크를 잡으러 가자.
맹스크는 잊어. 제발 좀 잊으라고. 이젠 우리 둘만 생각하자고.
맹스크가 죽기 전까진 우리 둘만이란 건 없어.
난 지옥 끝에서 당신을 데려왔어.
그깟 복수 때문에 다 내팽개칠 셈이야?
이 단계 실험을 준비합니다.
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
당신도 포기하면 안 돼!
이 단계 실험을 시작합니다.
어, 레이너 포스 지릴 뻔했죠 방금.
이 실험으로 뭘 알아내겠다는 거지, 발레리안? 말했잖아. 난 칼날 여왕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고.
우린 당신의 몸속에 돌연변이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야겠어. 협조해줘서 고맙소, 케리건.
당신은 협조하는 사람을 이렇게 가두어두나 보지?
안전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내 직접 그 문을 열어주겠어. 자, 정신을 밖으로 집중할 수 있겠소? 뭔가 느껴지시오?
일벌레? 당신 나보고 지금 저그 정신을 제어하라는 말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나 있어?
실험체들은 모두 통제하에 있어.
자, 이번 캠페인은 이제 업적 중에 그 십 분 내로 클리어하기랑 군수공장 세 개 파괴하기 그런 게 있는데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좋소, 다음 단계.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부화장으로 변이시켜보시오.
공략을.
부화장은 저그 기지의 중심 구조물입니다. 부화장은 점막을 확장하며 이 점막 위에 다른 구조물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부화장은 애벌레도 생성하는데 이 애벌레를 변태하여 일벌레나 다른 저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부화장에서 사용한 애벌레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보충됩니다.
나머지 업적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좋소, 케리건. 실험실 안으로 일벌레를 더 들여보내겠소. 일벌레의 명령을 내려 자원을 채취해보시오.
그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타임 어택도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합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하고 있어, 케리건. 일벌레를 더 변태할 수 있겠어.
무언가를 더 변태하려면 대군주가 필요해.
그럼 만드시오. 대군주 하나 더 만든다고 무슨 있겠어.
아, 기억났습니다. 그 업적 하나가 이제
저그는 대군주를 통해 보급품을 생성합니다.
그 전쟁 로봇 오십, 경비 로봇이죠. 경비 로봇 오십 기 파괴하기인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화면 오른쪽 상단에서 현재 확보한 보급품량과 현재 사용 중인 보급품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 하면은 이제 경비 로봇은 육십 기 넘게 파괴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좀 걱정해야 될 거는 이제 그 십 분 내로 클리어하기 그것 때문이죠.
보급품이 충분하지 않으면 유닛을 변태할 수 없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이제 저글링을 좀 갈무리를 잘 해주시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좀 막히지 않고 쭉쭉쭉 진행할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하고 있어. 원래 여기까지 할 계획이었소만 조금만 더 해봅시다. 일벌레를 산란못으로 변이시켜보시오.
산란못으로 변이시키기 전에 일단 먼저 일꾼 수량 좀 많이 채워두도록 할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창에서 기본 변이를 왼쪽 클릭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한 가지 Easter egg가 있다고 말씀드리자면은, 이 저 부관의 명령을 안 듣고 있으면은 나중에 부관이 저그 언어로 말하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창에서 기본 변이를 왼쪽 클릭하십시오.
지금 당장 좀 시간이 촉박하니까 좀 그, 그 부분을 들을 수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창에서 기본 변이를 왼쪽 클릭하십시오.
스타크래프트 투에는 곳곳에 숨겨진 Easter egg들이 많이 스-, 숨겨져 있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찾아보시는 재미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벌레 세 개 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산란못이 있으면 부화장의 애벌레를 저글링으로 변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군주는 미리 뚫어놓을게요. 지금 일꾼은 충분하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랑 저글링 위주로 한번 가보도록
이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합시다.
끝이 안 좋을 거란 거 알지?
이곳 환경은 완벽히 통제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산란못을 다 만들었어. 실험실로 내려가 확인해 보시지.
아, <laughs> 고맙지만 위에서도 잘 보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어, 케리건. 아주 잘했어.
이 정도에 그렇게 감탄하면 이걸 보면 어쩌려고? 내가 저글링을 만들어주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케리건, 지금 뭐 하는 거야?
광물이 부족.
당신의 그 통제된 환경을 시험해보는 거야.
일벌레 생기는 대로 바로바로 다 저글링으로 바꿔줍시다.
멈춰! 누가 저글링을 만들라고 했어?
저그가 왜 재미있는지 알아, 발레리안? 절대 예측할 수가 없거든.
실험을 중단한다. 경비 로봇을 투입해 저 안의 실험체들을 모두 제거하라. 지하구역을 봉쇄하고 섬멸 전차를 가동하라. 그 어느 것도 빠져나와선 안 돼!
내가 그 섬멸 전차를 없애면 알게 될 거야. 저그는 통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걸.
지금 여왕님이 살짝 빡 돌았죠? 심기가 불편해가지고. 저 저글링 나오는 대로 한번 진행 가보도록 합시다.
저 경비 로봇들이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을 제거하고 있어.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내가 상황을 뒤바꿔주지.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저글링들을 잘 분배해서 역할별로 잘 활용해 주셔야 그거에 대한 효율성을 끌어낼 수 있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 발레리안, 당신은 너무 겸손했어.
뭔 소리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이제 저글링들을 잘 나누어서 활동시키는 게 정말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
봉쇄 실패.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
과학자들을 대피시켜 전원 그곳에서 탈출하라!
얘들은 이거 파괴해 주시고, 좀 남죠? 얘, 얘들은 이제 저 위로 올려가지고 저거 처리하게, 처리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 위에 있는 애들 너희들도 다.
저글링이 또 있잖아. 좋아, 이 녀석들도 조종해주지.
저글링 좀 죽는다고 해서 상관없거든요. 지금 대군주 막혔는데 대군주 좀 뚫어주고,
케리건, 이건 장난이 아니야!
얘들 나눠서 이렇게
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
몇 개는 이제 군수공장 때리게 하고, 그리고 몇 마리만 군수공장 때리게 하고 그 나머지 애들은 다시 진행시켜 주도록, 주도록 합시다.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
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는 통제 불능이야.
실험실 입구 봉쇄.
자, 여기서 가스 살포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저글링들을
자동가스 방어 시스템 가동.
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
나누어 가지고 저 가스 살포를 막아주도록 합시다.
내 저글링들이 가스에 죽어가고 있어. 문이 열렸어. 이제 섬멸전차 차례야.
이쪽에도 저글링 있으니까 저것도 구출해주고요. 나머지 애들 앞으로 좀 가가지고 여기 따주도록 합시다. 얘들은 요거 부시게 하고,
여기에도 저글링이 있잖아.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
얘들만 이제 싸우게 하고 내려가서 또 전투 교전해줍시다. 얘도 여기 싸워주고, 아니 얘들은 일로 싸워주고. 시간이 좀 타이트한데 괜찮아요. 요정도 숫자 저글링이면은 금방 다 부시거든요.
그 덕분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케리건.
알긴 뭘 알아. 내가 아직 여기 갇혀있는 거 안 보여?
섬멸 전차 가동.
나머지는 팩토리 깨주시면 됩니다. 저거 팩토리 부순 다음에 섬멸전차 잡아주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그거 팩토, 팩토리 부수기 전에 섬멸전차 때려버리면은 그 뭐야 그 그냥 팩토리 부수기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업적이 완료가 안됩니다. 팩토리 일 점 사 해주시고 섬멸전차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캠페인이 완료가 돼요. 좀 아슬아슬하게 플레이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여유죠, 여유.
섬멸 전차 파괴. 긴급 상황.
저그가 지하구역을 장악했군. 죽은 사람이 없는 게 다행인 줄 아시오, 케리건.
안 죽은 게 아니라 안 죽인 거야. 이제 저그가 위험하단 걸 잘 알았을 테니 모두 우리로 되돌려 보내겠다.
고맙소. 실험실 문을 열 테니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오. 그리고 다음부턴 원하는 게 있거든 말로 하시오. 기지를 절반이나 날려먹지 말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실험실의 쥐 이게 모두 완료가 됩니다. 보너스 목표도 다 완료했고 군수공장도 다 파괴했죠, 세 개. 그리고 파괴한 경비로봇 오십육 마리도 파괴했고, 실험실의 쥐 업적에서는 아까 제가 오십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삼십오 기 파괴하는 걸로 돼있죠. 그리고 십 분 안에 실험실의 쥐 이것도 완료했고, 마스터 업적으로 그 군수공장 세 개 파괴하기 그게 내용이거든요. 그것도 모두 완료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업적 네 개가 모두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